전생 아는 사람이 흔히들 있어. 이게 중국 역사다 보면 양호라고 참 역사적으로 삼국, 진나라 때만 삼국을 완전히 통일하고 성공한 그 되게 큰 영웅인데, 그 사람 그, 그 역사 볼 것 같으면 어때면은 한 대살 물 때 자기 가지고 노던 금고리를 달라는 거야. 금고리인데 말이지. 금고리 달라고. 아, 금고리 내놓으라고 한, 내가 이놈 내놓으라고 한지 말이지. 있단 말이요. 그러니까 내가 따라하는 거야. 옆집으로 가더니, 옆집으로 가더니 큰 나무가 있는데 나무가 한쪽으로 이제 저 밑으로 썩어가 있고 밑 땅 밑으로 군이 떨어지는데 말이야. 그리 손을 떡 줬더니 거기서 금고리를 끄집어내. 이게 내기다 이게라. 뭐하고 귀신가 먹고 말이지. 우찌 그걸 그 금고리를 들고 어떻게 한죠? 그러니까 그 집이 이제 그 어른들이 보고 말이지. 그걸 보더니 그 전에 죽고, 죽고 집에 아가 하나 죽었는데, 몇 전에 아가 죽었는데, 죽고 아가 가지고 놀던 금고리거든. 그러니까 그걸 갖다 뭐 어떻게 이제 봤냐면은, 이 집 아가 죽어가지고 양호가 됐다, 이라. 옆집에 가서 태어났다, 이라. 그 중국 역사도 그게 있어. 그러고도 묻지만 지가 이거 노던 걸 갖다 말이지. 찾는데, 와마님이 이제 저 집에 저게 그 전에 죽은 아가 금고리를 갖다가 그 나무 속에 든 걸 갖다 찾아내면 이게 내, 내, 내가 여기다 가냐 말이야. 그 어떻게 반대할 게 그걸 갖다가. 그건 중국 역사도 그런 사실 흔히들 있거든. 제일 유명한 양호 전생이요. 강일 같은 것도 그 중국에서 근래 와서 한 현대 큰, 제일 큰 학자 아니야? 그 사람도 그걸 가지고 그 하나만 보더라 해도 전생이 꼭 있다는 거야. 본 유교는 전생 부인하니까. 음, 이렇게 나오는데, 걔는 전생을 그래 아는 소리들이 있거든. 아는 소리인데, 현재 지금 제일 이제 가까운 시일에서 판명된 건 뭐냐면, 토익이, 터키 말이게. 거기에 이스마일이라 한 아가 있어. 아가 지금 이제 한 칠, 팔 살 먹기라. 뭐 있는데. 이거는 이제 그 기원이 어찌 돼가 있냐 이러면, 그건 이제 내가 저기 그 책을 갖다, 그 책인데, 그 책을 갖다가 아닌데 어찌 되냐면은, 이와 국회의 저기 장경순이라고 부의장 한 사람만 있어. 그 사람 내한테 이제 다니거든. 다니면서 얘기했는데. 그 내한테 다 들어보니까는 뭐 사실, 사실 이제 부인할 수 없고 여러 가지 국, 이제 불교. 그전에는 자기도 나이 이제 막 좀 나도 좀 지다 이러니까 어떤 종교를 하나 택해야 되겠다 이라. 그 일부러 와서 이제 백년 와서 며칠 있으면 이제 듣고 이래서 이제 아주 철저한 참 불교. 포교사 돼야 돼. 국회에 지금 포교사라고 사람이 막. 그런 식으로 지금 선전하고 있거든. 선전하고 있는데 지금 부인이 막 머리가 좋은 사람이야. 국민학교 때부터 대학까지 어떻게 이든 한 번도 못 해봤다는 게네. 머리가 좋으면서 참 똑똑해. 똑똑해갖고 말이지. 여간 사람이 무슨 소리 하고는 안 들어. 내가 지붕 나 했는지. 우리 머리 좋은 사람 제일 큰 병이거든. 내가 지붕 나와서 누지. 말 들어볼라 치면 지붕 나왔는지. 그래가지고 이제 저기, 저그, 그 이제 저기 부인에 이제 가가지고 저그 부인한테, 아, 나 신임한테 가가지고 이런 일이 법문을 내가 며칠을 듣는데 게 참 사실이더라고. 그냥 전생에 이런 거다 게. 벌써 뛴단 말이야. 어디 가서 그런 소리 듣고 가기 어느드마이 말이야. 응?
그러면 예를 들어 당신 근데 바보라 그런 소리 들키지 뭐 내한테 그런 소리 하지 마라. 그 시기라 시기 말은 그래 안 하지만은 이러면 또 남부터 미인성생 거지만 말이지. 막 이 시기란다. 이 시기라. 그래도 그러지 말고 어? 당신도 가서 스님한테 가서 법문을 들어봐야 돼. 사실 꼭 그렇다면 참 난 안 간다 이라. 왜 그러냐 나는 가서 만약 꼭 그렇다면 나 중재해 드리는 게 말이지. <laughs> 당신이 어느던 말 그 소리 듣고 가만히 있을까봐. 그 부의장 그 뭐야? 나 당연 내 필요 중재겠다 이라. 그 때문에 안 간다 이라. 이리 또 나오거든. <laughs> 이래 나오는데 그렇지만 되란 말이야. 그래 이제 와서 이제 뭐 얘기를 좀 듣기 일이 되는데 가만 내가 들어본 게 자 영감한 듣는 분하고 또 틀리거든. 아마 안 그랬어. 듣고 말한 것하고 내 시집 듣는 것하고 안 틀린 말이야. 그래 어쩐지 오기는 버리피고 쓸데없는 여자 오기 말이야. 그 오기는 버리피고 오기는 버리피고 우리 사실 이런데 이런 데를 하자고 말이야. 내 이론이 틀리고 사실 틀릴 거라 당시 얼마든지 공개로 반대를 하고 이론이 옳고 사실 옳은데도 불구하고 반대 안 되면 그건 지만 죽고 자살이고 말이야. 그 똑똑한 게 아니라 참 바보야. 걔 이제 가만히 들어보니까 옳다 실제 그 참 그렇겠다는 게다. 이제는 뭐 도저히 뭐 틈을 내 틈을 낼 수도 없고 확실히 만님 그걸 갖다가 인정 안 해, 안 습니다. 이렇게 합니다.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은 내가 몇 해 전에도 그런 책을 하나 봤는데.